안녕하세요. 마리아입니다. 우리가 after라고 하면 뭐뭐 후에라고 많이 알고 있잖아요. 예를 들어서 방과 후에 하면 after school, 아니면 뭐 팬데믹 이후에 하면 after pandemic. 그런데 이 after가 뭐뭐 후에 말고 또 어떨 때 되게 많이 쓰이냐면 우리가 물건을 사러 갈 때나 아니면 쇼핑을 갔었을 때 뭐뭐를 찾고 있다라고 할 때도 많이 쓰이거든요. 예를 들어서 저 신발 찾고 있어요 라고 얘기하고 싶을 때는 I'm after a pair of shoes. I am after a pair of shoes 라고 할 수 있고요. 아니면 또 점원이 뭐 찾고 계세요? 라고 이렇게 물어보고 싶을 때는 What are you after? What are you after? 라고 물어볼 수 있고 아니면 또 어떤 물건 찾고 계세요? 라고 물어볼 때는 Which one are you after? Which one are you after? 혹은 몇 개 찾고 계세요? 라고 물어볼 때는 How many are you after? How many are you after? 라고 쓸 수 있습니다. 또 자주 쓸 때가 있는데요. 우리가 뭐 이렇게 줄을 서 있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순서를 기다리고 있을 때 먼저 하세요 라고 이렇게 얘기할 때에도 간단하게 after you, after you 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